휴네시온이라는 종목을 공부해 보도록 해볼게요. 휴네시온. 휴네시온. 예, 연봉을 한번 볼게요. 예, 연봉을 보게 되면, 음, 자, 이 종목을 공부하고 싶은 분들은 대부분이 예, 이 데이터 값이 항상 새내기 좀 얼마 안 된 것들을 자꾸 공략하시는데요. 역사가 있는 종목을 많이 택하세요. 되도록이면. 자, 월봉 볼게요. 역사가 짧잖아요, 보시면. 그러면 이게 그 주체 동향이라든지 이런 거 파악할 때는 그, 그 주가를 관리하는 어떤 주체들이 있어요. 같은 패턴이 반복되는 경우가 굉장히 많거든요. 그런 것 때문에 얘기를 하는 거거든요. 그 종목을 잘하니까 걔들이 들어오겠지. 그죠? 돈을 벌려고. 근데 이런 것들은 역사가 없다 보니 데이터 값이 부족하다 보니 예, 주체의 동향을 파악하기 되게 어렵거든요. 지금 현재 어쨌든 오천 원대를 지킨다는 거 의미가 있죠. 그죠? 예, 이렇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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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죠? 근데 고가가 아직 낮아져요. 좀 그렇죠? 그래서 안정적인 건 아직 아닌 것 같고요. 그죠? 주봉을 한번 볼게요. 자, 주봉을 보게 되면 우상향으로 올라가는 이 길이 하나가 있고요. 예, 그 전에 반등을 하나 했지 않습니까? 여기를. 요게 안 좋은 거죠. 요게. 왜냐면 여기를 깨고 음봉이 떨어지고 있다는 사실이 안 좋은 거고요. 밑에는 지지하장은 아직 지킨다는 것은 뭐 긍정적인 거고, 이렇게, 그죠? 아직은 이 부분을 이렇게 얼마까지? 오천 원까지는 이렇게, 그죠? 그러면 얘는 반등을 한다 그러면 이 대추세 칠천 원까지 만약에 와준다고 하면 이 저항대가 있어서 뭐 여지가 있겠죠. 이렇게, 그죠? 그러면 이렇게 될 가능성이 지금 더 농해진 거죠. 현재는 이렇게. 그 섹터 범위에서 파동의 범위가 칠천 원에서부터 사천오백 원까지 이렇게 늘어지게 되는 형태가 되죠. 이렇게, 그죠? 고점도 현재 낮아지고 있고 이 자리도 지금 저항대가 매물이 있고요. 그죠? 그 다음에 여기도 극복을 못했고요. 그죠? 그러면 주가의 흐름은 향후 반등을 이렇게 해줬으면 좋겠죠. 이렇게, 이렇게. 이런 형태가 된다는 얘기죠. 그죠? 근데 이제 오천 원대가 무너지면 굉장히 안 좋은 형태가 되는 거고요. 그렇죠? 자, 그 다음에 일봉을 볼게요. 일봉을. 자, 일봉을 보게 되면 항상 이제 주체를 파악해야 되겠죠. 지금 보시면 어때요? 외국이 흐지부지하죠? 이런 게 안 좋은 거예요. 기관 아예 관심도 없어요. 그죠? 이제 다 던지고. 개인만 사가지고, 예, 개인만 사가지고 어떤 형태가 되냐면 지금 보시면 어때요? 물려있는 형태가 돼 있죠. 이렇게, 그죠? 뭐 물렸다기보다도 뭐 조금 그냥, 그냥, 그냥 제자리죠. 물렸다기보다 그냥. 그래서 주체가 이렇게 더 이상은 뭐 움직이질 못하잖아요. 그죠? 그러니까 외국인이나 기관들은 이제 현격히 관망세를 취하고, 그러니까 이것도 마찬가지로 거래가 줄면서 흐지부지 하잖아요. 그죠? 뭐 꼼짝을 안 하죠. 보세요. 거래량도 오늘도 오천 원밖에 안 되는 주식이 오만 계약이면 뭐 거의 뭐 거래가 없는 거죠. 그러니까 바닥을 기는 이유가 바로 그건 거죠, 여러분. 그러니까 음, 항상 내가 주가를, 주식을 여기 샀다고 칠게요. 그러면 바로 움직이는 주식이 돼야 되죠. 이렇게 최소한 내가 산 그 기점에서 밑에서 쳐져서 놀면 안 되는 거죠. 그럴 땐 던져줘야 돼, 항상. 근데 그게 쉽지가 않단 말이에요. 그죠? 항상 주식을 잡으면 뭔가 많이 가야 되고, 그죠? 빨리 가야 되고. 그런데 이렇게 돼버리면, 아유, 한번 더 보지 뭐, 한번 더 보지? 그러다가 슬금슬금. 그러니까 이런 거예요. 이 동향을 보는 이유가 바로 거기 있는 거예요. 사겠다는 놈이 없으면 주식이 가기 어렵지, 당연히. 수급의 주체가 얼마나 중요한지를 깨달아야 돼요. 기본적 분석도 중요하죠. 그죠? 이 회사가 가지고 있는 펀더멘탈이 어떤 건가. 그렇지만 기준을 두고 수급이 들어와줘야 뭘 움직일 거 아니에요. 아무리 좋은 회사에도 관심이 없으면 그만이에요. 그죠? 투자하겠다는 돈 많은 사람이 투자를 안 하겠다 그러면 안 가죠, 당연히. 그러니까 실적도 좋고 다 좋은데 왜 이놈의 주식이 안 가? 그거는 여러 가지 이유가 있는 거죠. 뭐 배당 관련 투자, 투자라든지 그 이 주식을 샀을 때 에, 그 대표이사의 형태를 본다든지 뭐 여러 가지 기타 등등, 또 제반상 지금은 좋지만 향후 주가가 안 좋을 수 있다는 판단력, 뭐 이런 것이 다 들어가는 거거든요. 그래서 주가를 반영하는 가장 이상적인 바로메타는 차트예요. 제가 왜 차트를 가지고 계속 얘기를 하는데, 여러분. 여기에 다 나와 있잖아요. 왜 안 가냐고 저한테 물으면, 아, 여기 설명이 되잖아요. 왜, 왜 안 가는지가. 근데 왜 그거를 생각을 안 하는지 모르겠습니다. 근데 이게 만약에 갑자기 확 올라가죠. 그건 우리, 우리도 몰라요, 그거는. 항상 정상적이고 내가 가능하고 파악할 수 있는 종목을 중점적으로 보시는 게 도움이 되겠죠. 그래서 차트라고 하는 것은 시장이 제시하는 객관적인 자리다. 이렇게 표현하는 거예요, 제가 그래서. 근데 그리고 주체가 움직이는 동향이 다 파악이 되는데, 이걸 어떤 사람이 보조지표인 줄 알아, 이거를. 그래서 뭐 지저분하더니 막 그러는데 좀 뭘 알고 얘기를 해. 저거는 주체의 움직임을 나타내는 뭐예요? 하나의 지표가 아니라 흐름도, 흐름도. 왜 이렇게 무식한 사람들이 많은지 모르겠어. 그래놓고서는 딴소리하고 있고 말이야. 그죠? 공부를 그래서 기본 공부를 하라고 제가 그렇게 얘기하는 거 아닙니까, 여러분? 자, 이 휴네시온을 통해서 다시 한번 생각할 수 있는 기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. 자, 정말 일침이었습니다. 구독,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기 바랍니다.